자, 입사지원서 꼭 기재할 것과 조심해야 할 것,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사선사 청년 인턴 모집 공고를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청년 인턴 모집 공고 안에서도요, 자기소개서에 혹은 이력서에 꼭 기재해야 될 내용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자기개발 사항에서 헌혈 횟수, 그리고 또 표창 경력, 전산 자격증, 토익 점수, 봉사활동, 이런 다양한 요소들을 갖추었으면 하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 어떤 것을 갖고 있으십니까? 바로 채용 공고를 통해서 우리는 회사에서 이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관심을 갖고 있구나 라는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이런 힌트 중에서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있다면 그 부분을 조금 더 부각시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꼭 기재해야 될 것으로요, 저는 사명감, 물론 여기에서는 자기소개서에 꼭 기재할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꼭 기재할 부분은 여러분께서 해당 직업에 얼마나 큰 사명감을 갖고 있는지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이왕이면 다른 지원자보다 내가 더 많은 준비를 해왔거나 혹은 더 많지가 않더라도요, 자신만의 차별화된 경쟁력 하나쯤은 넣어주셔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사심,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애사심은 어떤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을까요? 제가 작은 힌트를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것은 한 병원의 홈페이지에서 그 회사가 하고 있는 활동들을 좀 나열한 그런 내용인데요. 보시면 이 회사는 불우환자 진료비도 지원했고 그리고 또 다양한 국내 의료봉사 활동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 지금 사랑을 플러스합니다 라는 문구가 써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 병원에 지원을 한다면요, 저는 소제목을 모두 다 무엇을 플러스 해왔습니다 라는 식으로 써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바로 무엇을 플러스합니다라는 것이 이 회사에서 강조하고 있는 그런 문구인 만큼 여러분이 저런 문구들을 활용해서 자기소개서에 넣어준다면 그것을 본 인사 담당자나 또 원장님께서는 아, 이 지원자가 우리 병원에 대해서 다각도로 좀 살펴보고 고민을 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그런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에게 보다 더 호감을 갖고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더 유리한 고지에 올라갈 수 있도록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사명감, 그리고 또 다른 경쟁력, 그 회사에 대한 애정, 이런 부분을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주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많은 인터뷰 기사를 읽어보라는 것을 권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최근 읽었던 인터뷰 기사 중에 우리 간호부장님의 목소리가 정말 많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어떤 목소리였는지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먼저 이 문구 자체가 정말 예술적이지 않습니까? 간호는 기술이 아닌 예술입니다. 간호가 예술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우리 간호부장님의 목소리를 통해서 새로운 시각으로 간호를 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덕목은 인간에 대한 이해입니다. 환자랑 가장 가까이에서 생활하는 간호사는요, 예술이라든지 음악같이 다양한 문화적인 소양이 있거나 혹은 역사나 심리 같은 이런 분야에 대한 소양을 갖고 있으면요, 환자를 더 잘 이해할 수도 있고 파악할 수도 있고 또 환자가 갖고 있는 고민을 더 잘 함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으십니다. 여러분께서 갖고 있는 여러분이 이런 음악적인 특기가 있고 역량이 있으시거나 혹은 평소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다. 이런 것들 또한 이런 식으로 왜 환자를 대하는데 이런 모습들이, 이런 역량들이, 이러한 취미들이 도움이 되는지를 지금 우리 간호부장님의 목소리를 빌어서 잘 녹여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다양한 역량을, 소양을 갖고 계신다면요, 간호의 질은 더욱더 높아지고 풍요로워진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주제로 실제 환자랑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 환자는 계속해서 자신의 병에 대한 관심만 강하고 그러다 보면 약간은 우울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평소 환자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거리를 던져주신다면 환자가 보다 더 마음을 열고 또 편안한 상태로 간호를 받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심리적인 안정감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호와 전반적인 그런 지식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다양한 소양, 이런 부분들도 잘 녹여주신다면요, 병원에서 관계자들이 볼 때, 아, 우리 지원자가 정말 우리 병원에 혹은 이 직무에 꼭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여러분, 우리 간호부장님의 목소리, 간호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역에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분야가 예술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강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하나 자기소개서를 쓸 때 꼭 기재해야 될 부분은요, 바로 저는 우리 유득종 간호사님의 목소리에서 여러분이 힌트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 신문기사를 보니까 유득종 간호사님께서 나이팅게일 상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나이팅게일 상은요, 근로복지공단에서 공단이 운영하는 10개 직영병원에서요, 근무하고 있는 간호사 1000명이나 되는 그런 많은 간호사 중에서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간호사께서는 어떠한 역량을 갖고 있길래 이렇게 나이팅게일 상을 받으셨을까요? 보니까 인천병원에 입사해서요, 그동안 18년 동안 응급실과 중환자실, 수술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참 간호의 모범을 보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간호사인데도요, 응급구조사 자격증과 사회복지사 같은 해당 분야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고요. 또 봉사단의 단원으로 활동하면서 간호의 봉사 정신을 많이 실천하고 있으셨습니다. 바로 여러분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유득종 간호사, 이런 나이팅게일 상을 수상하신 유득종 간호사님의 목소리, 그리고 그분의 행보를 통해서 여러분은 입사 후 포부를 그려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아직은 지원자의 입장에서 그 회사에 들어가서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어떤 식으로 좀 업무를 수행할까 좀 약간은 막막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선배님들의 목소리를 보면 해당 분야에서 10년, 20년씩 일하신 선배님들입니다. 그러한 선배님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목소리를 모으다 보면 자신만의 구체적인 포부가 또 느껴지겠죠? 바로 여러분께서 이런 구체적인 포부를 생각하시고 그런 내용들을 자기소개서에 기재한다면요, 훨씬 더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추천. 지금까지는 제가 좀 꼭 기재할 것을 말씀드렸다면요, 이제는 추천하지 않을 만한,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내용 보시면 일단 일남 2녀, <laughs> 일남 2녀나 일남 3녀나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요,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흥미롭지가 않습니다. 또 보면 우리 지원자가 가훈을 마음에 새기고 많은 걸 경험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내용이 매우 추상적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을 보시면 아, 나는 저렇게 쓰지 말아야겠다, 좀 더 구체적으로 써야겠다라는 것을 금방 알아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고등학교 때 누구 선생님께서는 아, 나에게는 어려웠고 두려움의 대상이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어떤가요? 우리가 자기소개서를 쓸 때 진솔하게 쓰는 것은 좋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나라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기에 불필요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는요, 그렇게 많이 담을 이유가 없겠죠. 이런 것은 과감하게 삭제하는 것을 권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역시 부정적인데요. 단점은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에게 냉정해지는데 그 냉정함이 가차없이 냉정해진대요. 아, 이거 너무 문구가 셉니다. 그리고 용납할 수가 없다. 여러분, 누가 우리 의료인들이 누가 저런 얘기를 쓸까 싶으실 텐데 제가 현장에서 만났던 의료인 지원자 중에 한 명의 목소리였어요. 게다가 지금처럼 반말로 지원서를 썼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 제가 더 부연 설명하지 않아도 안 하실 거라 믿습니다. 자, 경청을 잘하는 면. 여러분 이 부분 보시고 혹시 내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지원자들의 자기소개서를 보았을 때 특히 의료 분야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의 한 50% 정도가 이 얘기를 자기소개서에 씁니다. 그만큼 실제로 이 글을 보신 분들이 많이 좀 추상적이고 평범하게 느껴질 확률이 높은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경청을 잘한다면 그것을 보다 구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사례를 쓰거나 그런 경청을 잘하는 모습이 병원에서 어떠한 업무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정확하게 묘사하지 만약에 못한다면요. 그러면 이 내용의 방향을 다른 쪽으로 바꾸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또 지금 보시면 자신이 지원한 그런 학과에 실제로는 애정이 없고 목표의식이 없었는데 나중에 들어가니까 좋아졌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요. 사실 굳이 이렇게까지 할 이유는 없잖아요. 진솔하게 쓰는 것은 좋으나 읽는 분을 배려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너무 별 의미 없이 그 학과를 선택했다라는 부분을 강조하지 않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또 하나, 버킷리스트 목록에 해외 봉사가 있었다. 그래서 봉사를 다녀왔다. 여러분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고치면 좋을까요? 그렇죠. 왜 해외 봉사를 가고 싶었는지 그 이유를 좀 더 강조해 주시고요. 두 차례 해외 봉사를 갔다가 그곳에서 여러분의 직무 역량을 쌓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발전했는지 이런 부분을 스타, 우리 스타 기법을 활용해서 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깨달은 점까지 같이 붙여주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이 두 번째 또 사례가 남아있는데요. 저는 감동을 통해 사랑을 제공하고 싶은 치료, 어우, 이거 너무 지금 내용이 <laughs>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이렇게 좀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명쾌한 느낌을 주지 못하는 이런 문구들은 좀 다른 표현으로 명확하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표현으로 바꿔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내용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이런 실수를 많이 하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많고 그래서 이 병원에서 좋은 치료사가 되고 싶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보시면 여러분, 이 병원 이름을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병원을 연구해서 쓴 게 아니라 우리 지원자는 자신의 그런 전문성, 전문적인 직업에 대한 애정은 느껴지지만 이 병원에 대한 연구라든지 좀 고심은 잘 하지 않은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가고자 하는 이 병원 이름을 경쟁사 병원 이름으로 바꿨을 때 말이 정말 자연스럽게 잘 된다면요. 여러분들은 해당 병원에 대해서 깊이 있게 연구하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병원에 대해서 또 가고자 하는 그런 기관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연구하시고 이 부분을 다른 회사 이름으로 바꿨을 때 말이 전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명쾌하게 잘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입사지원서 특히 자기소개서 부분에서요. 꼭 기재할 부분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 이 부분을 다뤄보았습니다.